윙윙과 파리 친구는 밥 먹으러 갔어. 그곳은 밥 먹기 아주 좋은 곳이었지. 그들은 정말 배고팠어. 엄마는 웃었어. 아빠도 웃었어. 윙윙과 파리 친구도 웃었어. 그들은 정말 좋은 곳에 가려고 했단다. 그들은 좋은 곳에 저녁을 먹으러 도착했어. 엄마는 안으로 들어갔어. 아빠도 안으로 들어갔어. 윙윙도 안으로 들어갔어. 하지만 팔 친구는 튕겨져 나오고 말았어. 회전문에 말이야. 그래서 그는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단다. 팔 친구는 배고파서 다른 곳으로 가봤어. 파리 친구는 안으로 들어가지 못해서 이쪽도 가보고 저쪽도 가봤어. 그리고 마지막에 팔 친구는 젤리를 발견했어. 그는 아주 배고팠어. 나는 안으로 들어가지 못해. 그가 생각했어. 하지만 이 젤리들은 다 내 거야. 얌. 팔 친구는 웃음 지었어. 그리고 팔 친구는 문을 열고 들어갔어. 그 안에 그곳은 점심 먹기 좋은 곳이었어. 그래서 그 냄새, 하지만 그는 냄새를 쫓아서 안으로 들어왔어. 그래서 팔 친구는 냄새를 따라갔단다. 팔 친구는 숲을 발견했어. 그것은 보기에 좋았어. 그것은 냄새도 좋았어. 그것은 슬라, 어, 젤리보다 나았어. 하지만 파리 친구는 정말 배고팠단다. 파리 친구는 그래서 그 안으로 다이빙을 해버렸어. 그 스프를 먹고 있던 사람이 외쳤어. 파리 친구를 발견해서 말이야. 파리가 내 스프 안에 들어있어! 그녀가 말했어. 여기는 좋지 않아! 스프도 날라, 스프가 하늘로 날아갔어. 파리가 하늘로 날아갔어. 파리 친구도 같이 날아, 파리 친구가 하늘로 날아갔어. 숟가락도 하늘로 날아갔어. 파리가 내 스프 안에 있어. 모든 사람들이 외쳤어. 이제 그들의 숟가락이 하늘로 날아가고 그들의 스프가 하늘로 날아가고 파리 친구가 하늘로 날아갔어. 그리고 마지막에는 윙윙한테 도착했지. 그들은 서로 웃음 지었어.